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끌고 간 바벨론을 정복한 바사왕 고레스가 포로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국으로 귀환할 것을 허락한 칙령을 발표했습니다. 그러자 스룹바벨은 유다 총독으로 임명받은 후에 이전에 바벨론 군사들에게 약탈당했던 예루살렘 성전 기물들을 되찾아서 대제사장 예수아와 함께 대략 5만가량의 유대인들을 인도해서 주전 537년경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라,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이른바 1차 포로 귀환이었습니다. 그리고 스룹바벨 총독 주도하에 무너지고 황폐해진 예루살렘 성전 재건 사업이 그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귀환한 인원은 약 5만 명밖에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귀국한 사람들이 곧 착수한 성전 재건축하는 게 인원도 작고 또 사마리아 거주인들이 극심한 반대를 해가지고서 성전 건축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포로 잡혀간 사람들이 약 200만 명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많은 숫자가 귀국하지 않은 이유는 표면적으로는 수십 년간의 고생스러운 과정 속에서 이루어놓은 생활 기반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원인은 여호와 신앙, 여호와 신앙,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약화된 데에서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땅에서 살다 보니까, 이방인 땅에서 70년을 살다 보니까 그곳의 풍습과 문화에 익숙해지고 그곳의 종교에 젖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심히 안타까워하면서 90세라는 고령에도 불구하고 자기 몸을 돌보지 아니하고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오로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겸비한 다니엘, 이렇게 겸비한 다니엘을 하나님은 위로하시고 하나님은 다니엘을 격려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셨고 다니엘을 어루만지시고 다니엘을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 위로하며 능력을 주시고 격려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저는 겸비, 이 겸비라는 말에 중점을 두고서 설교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도대체 그러면 겸비가 뭐냐 이 말이야. 여러분, 겸비는 스스로 낮추는 겸손, 자신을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것. 겸비라는 것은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겸손, 자신을 쳐서 하나님께 복종시키는 것, 이게 겸비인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 민족의 최고의 영적 지도자입니다. 바벨론 백성들과 왕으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정권이 세 번 바뀌고 왕이 세 번 바뀌고 국민이 세 번 바뀌어서도 다니엘은 그 나라의 국무총리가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방 사람들에게도 존경받는 그런 훌륭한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힛데겔, 즉 티그리스 강가에서 3주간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겸비는 겸비해야 되겠다고 해서 겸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만 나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닙니다. 겸비는 결단하는 것이고 겸비는 실천하는 것입니다. 주전 535년 성전 건축을 했다가 방해자들의 반대로 중단되고 또 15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스룹바벨 유다 총독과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에 의해서 다시 성전 건축이 재개됐습니다. 그러한 다음에 4년 후인 주전 516년 때에 드디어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고 놀랍게 세워진 그 아름다운 축복, 총독 스룹바벨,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의 영적이고 희생적인 강한 리더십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만 90세가 된 다니엘의 겸비한 기도, 다니엘의 겸비한 기도가 사단의 세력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놀라운 밑거름이 되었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이 약속이 성취되지 못하게 갖은 방법과 수단을 다 동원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지 못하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듭니다. 믿지 못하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고 속이고 두려움을 주고 낙심하고 절망하게 만듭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뭡니까? 겸비한 기도입니다. 겸비한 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낮아져서 겸손하게 무릎을 꿇을 때에 역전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마치 아말렉과 이스라엘 전쟁에서 모세의 기도하는 팔이 내려올 때에 아말렉이 이겼지만 모세의 손이 올라갈 때 이스라엘이 이긴 것처럼 말입니다.
겸비함이란 추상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취한 이 겸비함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감동하신 다니엘의 겸비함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겸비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게 겸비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겸비가 뭡니까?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게 겸비야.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하고 맡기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 겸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응답이 얼마나 가장 빠른 것, 그것을 삶을 통해서 경험했습니다. 대표적인 얘기가 뭡니까? 그것은 사자굴의 사건입니다. 사자굴 속의 다니엘. 여러분, 다니엘을 죽이려고 바벨론 방백들이 음모를 꾸몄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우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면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알고도 자기 자신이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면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고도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기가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 사자밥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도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뢰하는 다니엘의 겸비한 자세, 죽고 사는 문제를 하나님께 맡겼을 때 하나님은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다니엘을 세워주시는, 다니엘을 살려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에 다니엘이 질 수밖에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고 다니엘의 그 겸비한 모습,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이 다니엘의 이 겸비한 기도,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멋지게 역전시키셔서 다니엘을 승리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모든 걸 맡긴 다니엘의 세 친구를 보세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하나님이 극렬한 풀무 가운데에 빠졌을 때에 그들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머리털 하나 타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것을 보십시오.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께 맡겨라! 여러분, 하나님께 맡겨라. 우리가 일찍이 너무 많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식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강조하고 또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 맡기는 게 승리의 비결이고 하나님께 맡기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잠언 16장 3절 말씀을 보십시오. 같이 볼까요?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이십니까? 우리 스스로가 뭘 한다고 내가 뭘 한다고 해서 그렇게 생각해서 겸비를 잊어버린다고 하면 하나님이 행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내 자신을 의지하고 내 경험을 의지하고 내 지식을 내 지식을 그렇게 의지하면서 나가는 그런 경우, 사람을 의지하고 물질을 의지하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겠습니까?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든지 사람을 의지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 공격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발의 신을 벗어라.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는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나가 싸워야 됩니다. 근데 지금 네 신을 벗으라. 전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을 벗든지 아니면 신을 신든지. 이 말은 하나님이 전쟁하도록 나 자신을 주님께 맡기든지 아니면 내가 나가서 싸우든지. 칼을 빼든 군대 장관을 하나님 보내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겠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자기 신을 벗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싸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싸우셔야 됩니다. 결국 여리고성은 하나님이 싸우셔서, 하나님께서 싸우셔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그 여리고성을 물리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겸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니엘이 겸비한 자세, 겸비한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 겸비하니까 하나님이 그 다니엘에게 첫 번째로 하나님의 메신저가 왔습니다. 하나님께 겸비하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맡기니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메신저를 보내주셨습니다. 다니엘이 겸비하게 간구하니까 하나님이 메신저를 보내주셨습니다. 기쁜 소식을 가져오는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가브리엘 누굽니까? 하나님께 수종드는 천사 중에 제일 높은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지상에 알린 선지자가 바로 이 귀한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입니다.
가브리엘이 왔다는 소식은 반갑고 기쁜 소식, 축복의 메시지가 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겸비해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전할 사람들을 붙이십니다. 우리의 앞길을 열 사람을 붙이십니다. 우리의 필요한 것을 공급할 사람을 붙입니다. 우리의 중보기도자를 붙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잘 인도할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줄 사람을 붙이시고 천사를 붙여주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겸비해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전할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우리 앞길 사람, 앞으로 앞길을 열 사람을 붙여주시고 우리의 필요한 모든 걸 공급할 사람을 붙여주시고 우리를 잘 인도해 줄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은 천사도 붙여주셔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겸비해지면, 겸비한 기도를 드리고 겸비한 자세를 가지고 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줄 사람들을, 전해줄 그런 귀한 것들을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겸비한 간구를 들어주셨고 이 다니엘에게 메신저를 보내주는 아름다운 축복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겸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겸비하기로 결심한 날부터 하나님은 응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다 같이 볼까요? 같이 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다 이 말이에요. 다니엘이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겸비한 기도를 드리고 겸비한 자세를 가지고 나아가니까 하나님이 그 겸비한 모습 갖는 첫날부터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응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겸비한 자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겸비하면 용서해 주시고 겸비하면 치유해 주시고 겸비하면 회복되게 해 주십니다. 열왕기하 20장 5절 말씀 보십시오. 히스기야 왕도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히스기야 왕도 하나님 앞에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겸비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은혜를 구하니까 죽을 것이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왔던 이사야 선지자가 그 말을 하고 나서 성읍 가운데에 가기도 전에 하나님이 다시금 응답 주시기를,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15년을 더 살 것이라. 이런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겸손하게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겸비한 기도를 드려가며 겸비한 자세를 가져가면 하나님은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의 아름다운 축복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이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첫날부터 하나님 앞에 은혜 구하니까 그날부터 하나님 앞에 응답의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겸비한 자에게 응답하신 하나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겸비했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이 왔습니다. 여러분, 10절 말씀을 보세요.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을 어루만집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16절 말씀 보세요. 인자 같은 이가 다니엘의 입술을 만집니다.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주님이 만지십니다. 18절 말씀 보세요. 또 사람의 모양 한 것이 사람 한 것처럼 다니엘을 또 만집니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여러분, 이렇게 겸비한 모습 가지고 겸비한 기도를 드려가며 겸비한 자세를 가진 이 다니엘을 하나님이 가브리엘을 보내셔서 입술을 만집니다. 몸을 만집니다. 어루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강건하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여러분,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주십니다. 지금 다니엘은 너무 지쳐 있습니다. 지금 다니엘은 너무 힘이 없습니다. 쓰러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셔가지고서 그 다니엘을 붙드시며 어루만지시면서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러니까 다니엘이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십니다. 여러분, 다니엘에게 힘이 없고 힘이 넘쳐가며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90살이 된 다니엘, 힘이 없고 힘 떨어진 다니엘, 그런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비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기도 응답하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자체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말씀의 은혜로 붙드심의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겸비해지기만 하면, 우리가 겸비한 자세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은혜 구하고 겸비한 모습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위로하시면서 격려하시면서 놀라운 축복을 주시고 그 다니엘에게 이상을 주신 아름다운 축복을 주시잖아요. 하나님은 겸비했을 때에 이런 놀라운 축복을 주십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겸비한 모습 가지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힘이 넘쳐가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자가 되십니다. 이렇게 겸비하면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겸비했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단의 방해가 깨어졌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중단된 것은 사단이 막았습니다. 그러나 겸비한 자의 기도는 그것을 깨뜨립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다니엘에게 올 때에 바사국군이 21일 동안 가브리엘 천사를 막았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바사국군이 뭡니까? 이건 악한 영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오는 것을 악한 것들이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겸비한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고자, 기도를 응답 주고자 하나님께서는 미가엘 천사를 보내주셔가지고서 그 악한 것들을 다 물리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겸비하니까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시고 미가엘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미가엘 천사는 다른 많은 천군 천사를 지휘하는 하나님 백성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군대 장관인 것입니다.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시고 미가엘 천사를 붙여주신 하나님, 겸비하니까 다니엘에게 미가엘과 이 가브리엘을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싸우게 만드십니다. 가브리엘 천사도 겸비한 다윗의 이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해서 바사군과 싸우러 떠납니다. 20절 말씀을 다 같이 볼까요? 시작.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군주와 싸우려니와. 가브리엘 천사장은 사마리아인들에게 포섭된 이 바사왕의 방해를 깨뜨리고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이 완공될 때까지 바사왕들, 이 악한 모든 사단과 싸우면서 물리쳐 주셨습니다. 누구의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까? 겸비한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악한 사단을 물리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비는 스스로 낮추는 겸손입니다. 자신을 스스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가 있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맡겨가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겸비입니다. 이런 겸비한 아름다운 다니엘의 모습처럼 우리 모두가 함께 겸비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비해지기만 한다면, 겸비는 스스로 낮추는 겸손, 자신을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것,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것, 이게 겸비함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겸비해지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앞길을 아무리 사단이 막으려고 해도 하나님이 그걸 깨뜨리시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아름다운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겸비한 성도가 됩시다. 겸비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다니엘을 겸비한 자로 삼으셔서 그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그를 능력을 부어주시면서 은혜를 주셔서 쓰신 것처럼 우리가 겸비해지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아름답게 사용되는 축복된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겸비한 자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서 하나님의 승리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